안녕하세요. 겨울왕국을 보고 오리지널 티켓을 받은 팜뮤입니다. 오늘은 티켓을 받고 까먹고 사진만 찍고 <laughs> 영상을 안 찍었어요. 그리고 이번 오리지널 티켓은 세 가지 버전으로 나왔는데 저는 엘사 버전을 가져왔습니다. 저번 날씨아이 티켓도 뒷면이 거울처럼 비치는 소재였는데 이번에도 비치는 재질로 나왔고 겨울왕국에 잘 맞는 얼어붙은 이 효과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메가박스에서는 겨울왕국 콤보도 판매하고 있었어요. 올라프 인형이 너무 귀엽고 틴 케이스랑 팝콘통, 귀여운 텀블러도 판매하고 있었어요. 볼 안에 올라프가 너무 귀엽습니다. 조그만한 볼 안에 그림도 되게 예뻤어요. 또 다이소에 가면 이번 겨울왕국 시즌이 있습니다. 여러 종류도 있는데 제일 눈에 띄는 건 워터 볼 안에 있는 엘사. 실제로 보면 진짜 더 하찮아 보여요. 그리고 다양한 물건들이 있었어요. 귀여운 올라프. 뒤에 안나도 있네요. 두 종류만 있나 봐요. 손거울도 다른 그림도 있었어요. 저는 이렇게 영화를 본 다음에 다이소를 구경하고 집으로 갔습니다. 겨울왕국 좋아하신 분들은 다이소 한번 들려보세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올게요. 안녕!